자, 28번이야. 이죠? 자, fx가 몇 차 함수야? 최고차항에서 몇이?
1,
1인 3차 함수인데, 응? 뭐가 존재한다?
6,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fx가 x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나온다고요. 야, 3차 함수는 이주 3차 함수는 모양 몇 가지야? 세 가지잖아. 최고차항이 1, 3차 함수는 모양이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지. 맞지? 근데 이 중에서 뭐가 존재하는 놈은 역함수가 존재하는 놈은 어떤 모양이 돼야 돼? 이거 돼, 안 돼? 안 되잖아. 얘들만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미분이 0 되는 놈이 몇 개 있던지, 한 개 있던지, 한 개 있어야 되지. F prime x가 뭐 3x 제곱 땡땡땡땡 이렇게 나갈 텐데, 맞아? 역함수 존재하려면 어떤 경우야? 요 경우니까 이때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0 이하가 돼야 되지. 그치? 3차 함수에서 뭐가 존재할 때? 역함수가 존재할 때. 됐어? 여기가 이제 박스 위에 이렇게 써진 거란 말이야. fx의 역함수를 뭐라고 하자? gx라고 하자. 라고 했을 때 너희들 요것들이 나와줘야지. 자, 이제 가조건부터 보면, 자, h0이 몇이고 1이고, 나조건 hs는 연속이다. 얘들아, 연속이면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되지. 자, 그래서 첫 번째 가조건에서 h0이라는 것은 limit h가 0에 가까이 갈 때 hs랑 뭐 해야 돼? 같아야지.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뭐 해야 돼? 같아야 되잖아. 맞아? 그런데 자, k가 몇이야? k는 무슨 수였어 문제에서? K는 무슨 수? 0보다 크다고 했단 말이야. 맞아? 자, 따라서 이때는 어떻게 해야 돼? 누구 가지고 해야 돼? 위에 거 가지고 해야지. HS가 뭐니까? X 빼기 K분의 GS 빼기 K. 이게 H0이지? H0 몇 나온다겠어? 얘들아, H0 몇 나온대?
1,
1 나온대. 봐봐. 되게 쉬워. 응? K는 0 아니잖아. 그러면 이거 limit 어떻게 돼? 그냥 분배해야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0 빼기 몇 분의 K분의 G0 빼기 몇 K가 돼야 되지.
부정형 아니잖아. 부정형 아닐 때는 limit 분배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몇 나온다고 했으니까 1 나온다고 했으니까 따라서 G0 몇이 돼야 돼? G0이 0이 돼야 되죠. G0이 0이니까 역함수니까 F0 몇이 돼야 돼? 0 돼야죠. F0도 몇이 돼야 돼? 0 돼야지. 맞아 맞아. 맞지? 응? 자, 이제 두 번째. 자, limit x가 k에 가까이 갈 때 x 빼기 k분의 gx 빼기 k가 몇 나와야 돼? 3분의 1 나와야지. 연속이니까 극한값하고 함수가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지. K에서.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야? 일단 분모 몇에 가까이 가면 0에 가까이 가면 분자도 0에 가까이 가야 되니까 GK 몇이야? GK K죠? 맞아? 자, 그리고 또 이거 미분해. 미분해 정의니까 G prime K가 몇이야?
음,
G prime K 몇이야? 3분의 1이지. 근데 GX가 FX 무상수니까 역함수니까 FK 몇이야? FK K가 돼야 되고 F prime K는 몇이 돼야 돼?
음, 음,
F prime K는 3 돼야죠. 그치? 맞아 맞아. 맞지? 자, 따라서 이제 fx 해보자. 응? Fx 해보자. 우리 fx가 나온 게 뭐뭐뭐 나왔어? F0 몇이고 0이고 FK는 K고 F prime K는 이게 fx에 대한 정보들이란 말이야 지금.
음, 음,
그러면 fx가 요런 모양이 돼야 되고 요런 모양, 그치? 저런 모양이 돼야 되고 이렇게, 그치? Y는 x잖아. Y는 x하고 만나는 점이 뭐뭐뭐뭐. Y는 x하고 만나는 점이 0하고 또 k하고 또 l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음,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지. 준 정보가. 그리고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몇이고? 3이고. 자, 이렇게 나와있단 말이지. 이게 fx. 자, 그러면 얘들아 fx하고 여기 y는 x니까 이게 y는 x, fx하고 x하고 뭐 한 것이? 연립한 것이, 그치? 뭐뭐뭐 나와야 돼? 0, k, l 나와야 되니까 x, x 빼기 k, x 빼기 l 이렇게 되겠지?
자, 따라서 fs는 뭐라 쓸 수 있다? Fs는 x. 전개해서 쓸게. 자, fx는 x의 세제곱 x제곱 플러스 kl이니까 kl 플러스 1x. 요게 fx예요. 요거 x 넘겨서. 자, 첫 번째, 자, f prime k가 몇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f prime k가 몇이라고 했으니까?
3,
3. K 넣어주면 어떻게, f prime x 그렇죠. 자, f prime x 어떻게 돼?
3,
3x 제곱 빼기 2에 k 플러스 lx 플러스 몇이 돼야 되니?
1,
KL 플러스 1이죠. 맞아? 그럼 k 넣었을 때 몇 나와야 돼? 3. 자, f prime k가 3이야. F prime k가 3이니까 자, 3 넣어봐. 아, k 넣어봐. K 넣으면 3k 되고 kk니까 2k 되고, 그래서 k 제곱 k 넣으면 마이너스 kl 플러스 1이 몇이더라? 3이더라. 그래서 k제곱 빼기 kl이 몇이더라? 2더라. 뭐 지금 공식 하나 나왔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fs가 뭐가 존재해야 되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요거지? 봐봐. Fs가 역함수 존재해야 되니까 판별식이 0 이하 돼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응? 여기서 판별식이 0 이하가 돼야 되니까. 자, 판별식 써주면 어떻게 돼? 판별식 써주면 k 플러스 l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3kl 빼기 3. 요것이 몇 이하? 0 이하. 그럼 정리하면 k 제곱 마이너스 kl 플러스 l 제곱 빼기 3이 0 이하. 그치? 근데 k 제곱 빼기 kl이 몇이라 했으니까 2? 그다음에 요 값이 2야, 2. 응? 요 값이 2니까 l 제곱은 몇 이하? L 제곱은 몇 이하? 1 이하. 맞아? 그럼 따라서 L은 몇과 몇 사이? L은 마이너스 1과 몇 사이야?
1,
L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
그치? 자, 여기서 L 구하면 어떻게 돼? 여기서 L 구해봐. 문제에서 뭐였어? 이걸 만족하는 어? K의 무슨 값?
최,
어? F prime 0이 뭐가 될 때?
최소.
최소가 될 때. 자, F prime 0이 최소가 될 때. 그때 뭐? 자, F prime 0이 몇인데? 얘들아, F prime 0이 몇인데? KL 플러스 1이에요. 이게 F prime 0이야. 이 값이 뭐가 될 때 찾아야 되니까 최소가 될 때 찾는 거야. 자, L이 자 넘겨서 하니까 K 플러스 K분의 2예요. L이. 자, L 범위 나왔잖아. 이거가 최소가 될 때 찾아야 되니까 누구의 범위도 필요해? K의 범위도 필요해. 알겠지? 응? 자, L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였으니까 자, 이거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과 K 플러스 K분의 2가 몇 이하? 1 이하. K 곱해주면 마이너스 1 K제곱 플러스 2가 K 이하. 어? 이렇게 해야 되지? 그치? 자, 풀어주면 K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쪽 거 풀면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2는 몇 이상? 0 이상. 어? 내가 뭐 틀렸지? 왜 틀렸지? 마이너스지? L 구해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예요. 여기 마이너스. 이거 and. 자, 6쪽 거 푸니까 k제곱 빼기 k 빼기 2가 0 이하. 맞아? 자, 따라서 요거 풀면 k가 몇 이하? K가 마이너스 2 이하 또는 k가 몇 이상? 1 이상? And 이거 풀면 k가 몇 이상? 1 이상 몇 이하? 마이너스 1 이상 몇 이하? 2 이하. 맞아? 자, 따라서 공통범위는 k가 1과 몇 사이? 2 사이.
됐어? 자, 근데 이거에 무슨 값이 하겠습니까? 봐봐, 이거에 무슨 값? F prime 0이 뭐가 될 때?
최대.
최대가 될 때니까 K 곱하기 L이 최대가 되지? 그러면 봐봐, L의 범위 뭐, 이게 L의 범위, 요 값이 L의 범위, 요게 뭐의 범위? K의 범위. 맞아? 그럼 얘가 뭐 되려면? 최대가 되려면 언제야? 얘가 최대될 때 K가 몇이고 2고 L이 몇일 때? 1일 때지? 따라서 K가 몇일 때야? 2일 때야. 자, 그 값을 뭐라고 하자? 알파라고 하자. 얘들아, 알파라고 하자. 알파가 몇이냐면?
1,
알파가 2야. 됐어? 그럼 알파가 몇일 때? 2일 때. 자, 알파가 2일 때. 자, H9. 자, K가 몇 나왔고, 자, 쓸게. 자, K가 몇 나왔고, 2가 나왔고, L이 몇 나왔으니까 1 나왔어. 그래서 알파가 몇이야, 지금? 2야. 자, K가 2고 L이 1이니까 FX가 뭐가 돼야 돼? FX 이제 써야지. FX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 x제곱 플러스 3x, 이게 fx 맞지? 자, F3이 몇이야? 3 넣어봐. F3 몇이야? 9잖아. F3이 9니까 G9 몇이 돼야 돼?
1,
어? F3이 9니까 G9는 GX가 FX의 무슨 함수야?
1,
역함수니까 G9는 몇이 돼야 돼? G9는 몇이 돼야 돼? 3 돼야 되고, F'X는, 자, F'X는 3x제곱 빼기 6x 플러스 3이니까 F'3 몇이야? F' 3, 3 넣어주면 3 넣어주면 몇이야? 12? 어? 그러니까 G' 9는 몇이 돼야 돼? 12분의 1 돼야 되지? 그치? 역함수의 미분법 이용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할 값은 뭐뭐뭐뭐 곱하겠어? 알파랑 H9, H9, H9라는 게 어떻게 되니? H9는 얘 곱해야 되고, H9는 얘들아 H9 H9가 K가 2일 때였으니까 9 빼기 2분의 G9 빼기 2잖아요. H9 몇 나와? G9 몇이니까 3이잖아. 넣어주면 1 되고 7분의 1 나오지? H9 몇 나와? 7분의 1. 그래서 얘, 얘, 얘 곱하는 거니까 42분의 1.